요즘 장 보러 가기 되게 두려워하세요. 그래서 오만 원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장보기.
에?
준비하는 거.
방금 말했던 그 세 가지 메뉴를 다요?
네, 네.
요즘에 오만 원?
우와, 시장 너무 오랜만에 왔어요.
아, 여기, 여기는 진짜 없는 게 없어, 이 시장은. 어, 어. 이쪽.
이쪽으로 가요?
여기는 재래식 시장처럼 다 있고, 대형 마트도 있고, 없는 게 없어.
진짜네? 그러네. 여기가 되게 독특한 게 전통시장이랑 마트가 붙어 있어요.
와.
그래서, 어, 다 있어.
우와, 진짜 다 있어.
이제,
우와, 이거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이렇게 대형 이거 다 영업용이잖아요, 그죠?
아, 이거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
어, 좋다.
저희 집은 진짜 저런 데만 다니거든요.
그래야겠다. 다섯 명이니까.
아, 오늘, 어, 생닭을 사서 닭 잡는 걸로.
네.
진짜요?
생닭을 해체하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야, 쉽지 않을 텐데.
닭 잡는 거 한번 배워야지.
잡으라고요?
어, 어, 어.
정말로?
닭 잡는 거 한번.
저 지금 며칠 전에 칼질 배웠는데 닭을 잡으라고요?
어.
어, 어떡해.
또 꺾어주는 거야. 이거 뼈 나왔잖아. 뼈. 왜 그래?
아, 어떡해. 너무 무서워.
아, 얘가.
선생님, 그냥 이렇게 다 손질된 닭이 있는데 왜 굳이 닭을.
어. 어? 아, 저기 뭐야. 어, 장윤정이가 원체 요리하는데 천재적인 기질을 보여서 <laughs> 앞으로 점점 점점 고난도.
아니에요. 아, 너무 욕심내시는데? 제가 너무 잘할 거라고 기대를 하시는 거예요. 어, 이거 뭐야? 구 호는 뭐고 십이 호는 뭐예요?
아, 이건 이제 이런 건 생게닭, 이런 건 이제 요리 닭 그런 게 있어서
어. 어.
아, 크기에 따라 다른 거예요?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어야 되니까 십육, 십육.
내 눈엔 다 똑같아 보이는데?
맞아.
아니, 사이즈가 되게 있어요. 크기가. 음.
아.
아, 요리도 공부할 게 진짜 많더라고요.
이야.
이제 새우는 멘보샤 만들 때 요, 요런 새우가 좋아.
아, 새우!
알새우. 색깔 하얀 거.
한 팩?
아. 하얀 새우.
빨간 거는, 응. 멘보샤 새우는 다지잖아. 그러니까 굳이 큰 새우 살 필요 없어.
네네네.
큰, 클수록 비싸거든, 새우가.
정말? 하얀 새우로.
응. 계란도, 아, 열 개짜리. 아, 식용유 사야 돼. 튀김가루. 빤대파 조그만 거 사자.
오만 넘을 것 같은데?
양파.
양파?
양파 이거 조그만 거 있다.
근데 너무 좋더라고, 저렇게 착착착 알고 계시니까.
엄마 같다.
그죠?
친정 엄마랑 장 보러 가.
아니,
아무래도
양파는 어떻게 봐야 돼요? 만져서 좀 단단하네?
아, 지금 어, 좀 단단한 게 좋아. 이렇게 이게 약간 물렁물렁하면 나중에 양파가 씹으면 질겨, 질겨진 경우가 있어요.
아,
포도. 멘보샤 만들 빵만 사가면 돼.
빵!
어.
어, 우리 너무 많이 산 것 같은데?
오만 원에.
이거 오만 원 안에서 장 보는 거 아니었어요?
아, 어.
장바구니가 꽉 찼는데? 아, 저 가득인데.
아, 이거 보면 오만 원 안 될 것 같은데?
넘을 것 같은데? <laughs>
아, 백 퍼센트 넘어요. 오만 구천구백 원인가?
슈퍼맨 십만 원 나올 것 같아, 십만 원.
오만,
우와. 아, 오만 원대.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여기.
어? 아니, 스튜디오?
저 스튜디오를 내셨어요?
야.
아, 이거 뭐, 이거 뭐, 그냥 뭐, 우와!
<laughs> 아.
리모델링 하신 거 원래 있던 부엌에? 아니, 새로 지은 건 아니시죠?
에, 아니, 아니.
아, 쿠킹 스튜디오예요?
아, 그러니까 뭐 여러, 여러 용도로 지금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가보고 싶다.
와. 와.
최초 공개구나.
아니, 너무 예쁘게 해놓으셨다.
야,
너무 이쁘죠?
너무 예쁘다.
꿈의 키친이다, 꿈의 키친.
진짜 크다.
아우, 너무 좋더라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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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진짜 넓다.
어?
와우. 진짜 저런 데서 요리하면 할 맛 나겠다.
이게 다 도마야. 근데 쓰기 아까워가지고.
우와. 도마요, 도마. 도마가 이런 게 다 있어요?
아!
야,
어, 뭐 이렇게 잘, <laughs> 뭐 이렇게 필요 이상으로.
<laughs>
<laughs> 오, 너무 좋아요.
아, 여기는
뭐야, 여기는 또?
어? 뭐지, 뭐지?
비밀 공간.
위에 날, 아유, 정말 난 저기서 부럽더라고.
어, 또 올라, 위층도 있어요? 뭐야? 진짜.
와!
와.
쉬는 공간.
아, 오늘 돌고래 소리 여러 마리 나는데요?
여기 봐요.
우와.
어, 침대!
여기 봐요!
어머, 호텔 같다, 여기는.
리조트 아니죠?
어, 이거 뭐예요? 우와.
여기
위에. 어머나, 여기 또 뭐야?
이게 사우나, 적외선 사우나.
에? 이게 뭐예요? 어머!
사우나.
어머! 건식 사우나.
에?
어머, 이거 뭐예요?
적외선 사우나.
우와.
멋있다.
네.
와우.
김재원 씨가 선물을 해준 거래요. 저게 배우 김재원 씨가.
오.
아.
우와!
딱, <laughs> 딱 이거, 이거, 여기 딱 하나 있어.
우와! 제가 저거 드렸잖아요, 지난번 촬영 때.
<laughs>
제 팬이잖아요, 이연복 셰프님.
아. 아, 셰프님 축하드려요. 어디로 가요?
내려가 보면 압니다.
아, 어머나, 어머나. 완전 비밀 공간인데?
이게 뭐야?
어머!
우와!
대박!
제대로 꾸미셨어, 제대로.
즐겨봐 이 채널.